요로 이제 스타트입니다. 어? 요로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그냥.
일로 가실 거예요?
예, 밑으로. 예, 예.
스타트 누를까 그럼요?
예, 스타트. 자, 출발. 화이팅!
양산마 화이팅!
화이팅!
양산.
화이팅 해야지 좀. 아, 좀 해야지 좀.
이런 포즈 해야 되나?
자, 출발.
원래 이렇게 음악을 틀어줘요. 야,
여기는 양산시 자체.
야, 좋다.
예, 양대 공단이 있거든요.
예, 예,
저쪽에는 어곡 유상공단이고, 반대편에는 지금 우리가 그쪽으로 산막공단이에요.
예.
출발하세요. 어?
왼쪽으로 가요? 어디로 가요? 오른쪽으로 가요? 인도가 너무 작다.
허창훈 형님 맞죠? 맞죠? 허창훈 형님. 허창훈 형님 화이팅! 신영 형님 화이팅! 예, 화이팅! 정원이 누님 화이팅! 맞죠? 그죠? 네. 다 외웠어요. 자, 일로 가는 거죠. 자, 화이팅 하세요! 자, 화이팅! 양마클럽 화이팅! 현재 4km, 그죠?
그래서 이게
예.
공간지역이다 보니까 별로 나오는 화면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코스를 다른 데로 바꾸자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예. 예. <laughs> 일요일에 괜찮아요. 조용하니까. 평일날 뛰면 좀 그렇겠다. 시끄러워.
평일에는 못해요, 이게.
예, 그냥 못 뛰겠네. 시끄럽고.
근데 훈련 코스로는 괜찮아요, 여기가.
예, 괜찮아, 괜찮아. 예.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맞아. 야, 그 98년부터 이렇게, 그럼 20년이 지났네. <laughs> 25년?
훨씬 넘었죠.
25년?
25년 정도 되죠.
야, 25년. 이렇게 꾸준하게 이렇게 뛰시는구나. 아직까지 막.
요즘은 이제 그렇게 옛날같이 그렇게 뛰지 않고 그냥 뭐 시간 나면 조금씩 10km 내외로 천천히, 허리가 안 좋아서 지금 천천히 뛰.
아, 예, 예, 예. 아,
한참 할 때는 진짜 1년 365일 하루에 매일 20km씩 뛰었는데
그죠, 그죠. 섭슬이 주시네요. 그죠? <laughs> 예, 그러니까.
소리 많이 했죠. 입상도 많이 해봤고.
그러니까. 하나래. 양마클럽 화이팅! 하나래.
여기 있네, 아까 이야기했던 부동산.
한정철 형님.
형님 못 알고 일로 왔는겨? 어? 형님 못 알고 일로 왔는겨?
데리고 왔다니까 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정철 형님이시죠? 예. 말씀드렸어요. 지금. 창립 멤버라고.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백원장 훈련부장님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물 드세요, 물. 네네.
예? 안 해. 어? 안 돌아요. 왜?
안 그래도 코스는 알려주고.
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오늘 예, 오늘 요렇게 갈 겁니다.
아, 일로 가는 거야? 아, 그날도 일로 갈 거예요?
예, 예.
이리 들어와, 이리 들어와.
예, 예.
예.
여기는 나중에 내려올 적에 요리 오고. 출발!
자, 양마클럽 화이팅! 자, 양마클럽 화이팅! 자, 정은우 안 가요? 아, 왜? 아, 저기 좀 짧아? 짧은 것 같은데?
거리가 한 2km 정도 차이 나요.
이쪽이 그늘이고 좋은데? 시골이 온 것 같네, 지금 옆에. 예. 예, 시골인가요? 야. 논하고 밭이 있어서, 야, 너무 좋아. 풍경이. 예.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자, 훌륭한 화이팅!
어디로, 어디로, 일로, 일로, 일로.
아, 더워요, 더워. 이 산의 이름이 뭐예요?
이거 홍룡사 제가 천성산인데 이거.
홍룡산인가요? 여기가 천성산인가? 천성산.
천성산이지.
산 이름이 뭐예요? 산 이름.
천성산.
대석마을이네.
대석마을.
네, 대석마을 경로당이래. 큰형님이 제일 잘 뛰시는데, 우리 한정수 형님, 큰형님이. 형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70 안 되셨죠?
65.
60, 65.
아.
만으로 65, 65세요? 야, 지금도 뭐 대회 뛰면 엄청 3시간 안팎으로 들어오지 않아요?
싱글을 이쪽 저쪽
싱글요? 와, 와, 대단해. 싱글이래, 싱글. 싱글이면 서브 3지. 이야, 대단하시다.
컨디션 좋을 때는, 아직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지어내리면 안 돼. 그냥 지내리시.
아, 대단하세요. 싱글이면. 싱글이면 서브 3지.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되나?
이리 가도 되고 이리 가도 되고. 똑같은 길인데.
저쪽 이제 차 큰데 큰데로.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우, 제가 좀 무섭네. 제가 조금 무서워. 자, 화이팅! 양마클럽 화이팅!
자, 이제.
자, 양마클럽 화이팅!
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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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신영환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그 뭐야, 누가 박응만 씨는 꽃집에서 내려온다네. 일로 오라 했더만 너무 멀어서 못 온다네.
언제까지 오르막이야?
계속, 계속.
<laughs> 계속이야.
조금 조금 가면 돼.
홍일살길 저기까지.
네. 현재 9.5. 하나, 하나. 양마클럽 화이팅! 자, 자. 자, 화이팅! 양마클럽 화이팅! 하나. 자, 조금만 더. 자, 신영훈이 화이팅!
야, 영훈이 오늘 너무 무리하는 거 아이가?
하나, 하나. 하나. 화이팅! 네, 물 마시죠. 자, 최병찬 국장님 화이팅!
화이팅!
자, 국장님 화이팅! 하나, 하나. 잘 따라오셨네. 네. 이제 얘가 홍룡사예요?
네.
아,
오늘 뭐 하는데? 통제를 하지.
통제가 아닌데.
된다.
오른쪽으로.
네.
홍룡사 아직 안 나왔죠?
이게 이제 홍룡사 입구잖아요.
얘가 있고요. 아, 그래, 그래. 지뢰 제거? 지뢰가 있어요?
옛날에 여기 비행기
아,
공군 레이더 기지가 있었거든요.
예. 아, 야, 씨, 무섭다. <laughs> 함부로 못 가겠는데.
두 분 같이 합장할래요? 찍어드릴게요. 두 분 같이 합장하세요. 가죠? 네. 허리 괜찮으세요? 아파?
여기 피가 아파요. 통증이. 오늘은 물이 많이 없는 거예요.
물이 많이 없는 거예요?
1년 내내 물 떨어져요, 여기는.
아, 그래요?
비 오고 나면 엄청 많이 떨어집니다.
아. 양마클럽 화이팅!
예, 화이팅!
예. 아, 너무 좋다. 11km, 12km쯤 나오는데. 11.8. 야, 홍룡폭포 봤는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죠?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양마클럽 화이팅! 양마클럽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허창호 형님 안 가세요? 아, 허리 때문에. 아, 그래요. 예. 아, 코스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래요.
그냥 운동하기 딱 좋아요. 훈련 코스로 너무 좋아.
오르막이 엄청 많이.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 이렇게 적절하게 있으니까.
달리기 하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네요, 어떻게. <laughs> 다른 클럽도 오지 않나요, 이쪽으로?
와요.
태양산이나 뭐 이쪽으로 안 와요?
와요.
아, 오늘 안 보이네요.
코스가 오늘 그쪽이 아니니까.
아.
한 6.5km 찍으면서 만났잖아요. 아까 보니까.
예, 그분들, 예, 태양산에
그분들은 아니요. 천성마라톤.
천성마라톤.
예, 예.
자, 양마클럽 화이팅! 아, 잘 뛰시네요. 경력이 얼마 안 되셨는데. <laughs> 예. 2년밖에 잘 뛰시는 이 정도 하프도 거뜬하게 뛰시는데. 풀 뛰셨어요?
예.
2019년도에.
예.
그죠?
예.
2020년도에는 대회가 없었고. 몇 분 나왔어요?
한 번은 경주에서 4시간 <clears throat> 15분.
예. 예. 4시간 15분 첫 풀.
그 다음, 한 달 후에 부산 바다에서 3시간 56분.
야, 잘 뛰시네. 예. 야. 2019년도에, 그죠?
예.
춘천 10회예요.
예.
이야. 그때 몇 분 나오셨어요?
3시간 52분?
52분? 수업하셨구나.
전부 다 그래요. 춘천은.
예. 힘들잖아, 코스가.
예.
코스가 힘들어.
다 연습을 다 잘했는데, 그러면은 무조건 오버페이스를 하게 돼요.
예. 힘들어요. 예, 맞아.
춘천은 뭐 25km까지는 괜찮은데, 거기서부터는 이제.
예. 맞아요. 춘천 때 올라가는데 맞아.
예, 예, 맞아요.
죽잖아, 진짜.
예.
근데 경치가 좋으니까
그렇죠.
힘들어도 추워. 난 춘천이 낫더라고요, 그래도. 예.
일단 거기는 차량이라는 게 딱 통제를 해주니까.
예. 아예 없으니까.
예.
우리 신영님 춘천 하면 뛰세요. <laughs> 내년에 이제 할 거야. 코로나 이제 내년에 뭐 내년 10월 달에 하겠지. 예,
서울 동화를 갔다 와야지.
그러니까 동마도 가고.
예.
화나네. 양마클럽 화이팅! 화나네! 양마클럽 화이팅!
화이팅!
화나네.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 먹어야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아이스크림 주고, 야. 화나네! 화나네! 아이스크림 주세요, 형님.
예.
형님 같이 가요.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자, 화이팅, 화이팅! 양마클럽 화이팅!
3km, 아, 3km, 3km. 다 왔는데. 아, 그럼 내려가요? 아.